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자료는 김계현 작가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세라는 글의 일부입니다. 이 글이 아주 흥미로운 퍼즐을 하나 던지는데요. 바로 성경의 한 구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는 말로 시작됩니다. 보통 의롭다 이러면 규칙을 아주 잘 지키는 사람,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뭔가 바른 생활 사나이 같은.
맞아요. 그런데 저자는 예수님 시대에 가장 의롭게 보였던 종교 전문가들이 오히려 핵심을 완전히 놓치고 있었다고 지적해요. 그렇다면 이들이 놓친 진짜 의란 대체 뭘까? 그냥 규칙을 지키는 것 이상이라면 어, 그 본질은 뭘까? 오늘 바로 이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 글이 우리가 의라는 단어에 가진 고정관념을 뭐랄까 완전히 뒤집어 놓는 데서 시작을 하거든요. 저자는 먼저 사람을 딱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다고 말해요. 그 기준이 재밌는데 바로 무엇에 목말라 하는가입니다. 로마서 팔 장을 인용하면서 육신을 따르는 사람과 영을 따르는 사람으로 구분하는데 사실 이 표현들이 조금 오래된 느낌이라 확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육신의 일, 이렇게 들으면 뭔가 거창한 죄를 떠올리기 쉬운데 저자의 설명은 놀랄 만큼 현대적이에요. 그가 말하는 육신의 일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되더라고요. 첫째는 세상의 풍속을 따르는 것, 그리고 둘째는 세상을 사랑하는 것. 이게 그냥 세상 유행을 따르거나 뭐 좋은 것을 즐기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잖아요.
정확합니다. 핵심을 잘 짚어주셨어요. 저자는 요한일서를 근거로 세상을 사랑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세 가지 갈증이라고 설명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이죠.
아, 그 유명한 세 가지요?
네, 이걸 쉽게 풀어서 말하면 더 자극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마음, 그리고 남들이 가진 좋은 걸 보고 끊임없이 부러워하고 나도 가져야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욕망. 마지막으로는 내 직업이나 뭐 소유, 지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 바로 이 세 가지가 우리 삶의 가장 큰 목마름이 될 때 그걸 육신을 따르는 삶이라고 딱 정의하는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우리 일상이랑 너무 밀접한 이야기네요. 에스엔에스만 봐도 온통 그런 것들 투성이니까요. 남들보다 더 멋진 곳에 가고 더 좋은 걸 먹고 더 비싼 걸 가졌다는 걸 막 보여주려는 욕망 같은 거요.
그렇죠.
저자가 생각에 가장 많이 머무는 곳을 보면 내가 무엇에 목마른지 알 수 있다고 하던데 솔직히 좀 뜨끔하더라고요. 저만 해도 정신 차려보면 뭐 이메일 확인해야 하는데 오늘 저녁 뭐 먹지? 이런 생각하고 있을 때가 많으니까요.
아, 그건 우리 모두가 그렇죠. 그런데 저자는 이 삶의 결과가 생각보다 심각하다고 경고를 합니다.
이런 삶은 결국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그 끝은 사망이라고 아주 단호하게 말하거든요.
아, 여기서 청취자분들이 조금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망이라니. 좋은 차 원하고 승진하고 싶어하는 게 무슨 죽을 죄냐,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저자가 말하는 사망은 우리가 아는 그 육체적인 죽음과는 다른 개념이죠.
네, 바로 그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자가 말하는 사망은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진 영적인 상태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그분의 생명력이 공급되지 않는 삶이죠.
아, 생명력의 단절?
네, 겉으로는 멀쩡하게 살아 숨쉬는 것 같지만 내면은 늘 불안하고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면서 다투고 미워하고 염려에 시달리는 상태. 저자는 그 상태 자체가 이미 지옥과 같을 수 있다고까지 말합니다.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이 없는 생명력 없는 삶이니까요.
그렇군요. 결국 삶의 방향, 그 목마름의 방향이 어디로 향해 있느냐, 그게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갈림길이라는 거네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저자는 결정적인 전환을 이룹니다. 그렇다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이란 무엇인가? 그 본질은 단순히 착한 행동을 하려는 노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인격 그 자체를 향한 깊은 갈망에 있다고 강조하죠.
맞습니다. 행동 이전의 관계가 먼저라는 거예요. 이 지점에서 시편 사십이 편의 비유가 정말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저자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정말 극심한 가뭄 속에서 물을 찾아 헤매는 그 목마른 사슴의 모습에 비유하고 있어요.
저는 이 사슴 비유에 얽힌 디테일을 설명하는 부분이 진짜 인상 깊었어요. 왜 하필 사슴이었을까?
네네, 그 부분 저도 흥미롭게 봤습니다.
저자가 한 가지 이야기를 인용하잖아요. 아프리카에서 극심한 가뭄이 들면 여러 동물 중에 사슴이 물냄새를 가장 잘 맡는다고 해요. 그래서 필사적으로 물을 찾아 나서는데 재미있는 건 그 뒤를 다른 초식 동물들이 따르고 심지어는 사슴을 잡아먹는 사자 같은 포식자들까지 그 사슴을 따라온다는 거죠.
생존의 본능 앞에서 포식자와 피식자의 관계가 뭐랄까 일시적으로 무너지는 거네요.
비유로 연결해요. 가장 강한 자가 리더가 아니라 생명의 근원이 어디인지를 알고 그곳을 향해 가장 필사적으로 달려가는 자가 모두를 생명으로 이끈다는 거예요. 정말 멋진 통찰 아닌가요?
정말 그렇죠. 그리고 저자는 이런 필사적인 갈망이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특징이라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다윗과 사도 바울을 드는데 이 두 사람의 배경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네, 한 명은 감성적인 시인원이고 다른 한 명은 아주 냉철한 지성의 소유자인 학자였죠. 성향도 삶도 극과 극이었어요.
맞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가진 단 하나의 공통된 목마름이 있었다는 겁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칠 편에서 자신의 평생 단 하나의 소원은 주님의 집에서 그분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노래해요.
왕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부와 명예보다 그게 더 간절했다는 거죠.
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빌립보서 삼 장을 보면 자기가 평생 쌓아온 모든 학문적 성취와 종교적 업적을 배설물, 그러니까 쓰레기처럼 여긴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고귀하기 때문이라고요. 이 두 사람에게 삶의 최우선순위는 하나님이라는 인격, 그리스도라는 인격, 그 자체를 더 깊이 아는 것이었어요.
글에 인용된 로이드 존스 목사의 말도 딱 같은 맥락이더라고요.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어떤 종교적 활동이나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게 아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자 추구하고 그분의 임재를 실제로 경험하는 데 있다는 것. 결국 핵심은 하나님 그분 자신을 향한 갈증, 바로 그거네요.
그렇습니다. 그 갈증이 모든 것의 출발점이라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죠. 하나님 그 자체를 향한 이 깊은 갈증이 우리가 처음 던졌던 질문, 의라는 개념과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그냥 마음으로만 갈망하면 끝나는 건 아닐 텐데. 저자는 이 갈증이 삶에서 두 가지 구체적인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네, 첫 번째 모습은 하나님의 길, 즉 그분의 본래 의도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 설명을 위해서 저자가 아주 도발적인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해요. 마태복음 오 장인데요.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구절입니다.
이 말씀이 왜 도발적이냐면 당시 바리새인들은 말 그대로 종교계의 슈퍼스타였잖아요.
그렇죠. 의의 전문가들이었죠.
네, 율법 조항 하나하나를 철저하게 지키기로 유명했던 사람들이니까요. 그런데 그들보다 더 나은 의를 요구하신다는 건 단순히 율법을 더 열심히 지키려는 뜻은 아닐 게 분명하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예수님은 의의 기준 자체를 바꾸신 거예요. 저자는 예수님이 드신 두 가지 예를 통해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살인에 대한 계명이에요. 율법은 살인하지 말라고 하죠. 바리새인들은 실제로 사람을 죽이지만 않으면 이 계명을 완벽하게 지켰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죠? 형제를 향해서 마음속으로 화를 내고 욕하는 것까지도 이미 살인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와, 기준이 정말 달라지네요. 두 번째 예는 간음이었죠.
맞습니다. 율법은 간음하지 말라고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아내가 아닌 다른 여성과 잠자리를 갖지 않으면 깨끗하다고 여겼죠. 하지만 예수님은 길 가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그 마음의 상태가 이미 간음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하시는 작업은 율법이라는 겉으로 드러난 행동 규칙의 체크리스트를 넘어서라는 거예요. 그 법을 만드신 하나님의 본래 마음, 그분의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를 보라는 거죠.
이게 바로 더 나은 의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의에 주리다는 것은 이 행동은 해도 되나 안 되나 이걸 따지기 전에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마음은 뭘까? 그분의 진짜 뜻은 어디에 있을까? 이걸 알고 싶어서 갈망하는 자세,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두 번째 모습은 뭔가요? 아는 것에서 그치지는 않을 텐데요.
네, 아는 것에서 그치면 바리새인이랑 다를 바가 없겠죠. 저자는 의의 두 번째 핵심 모습이 바로 아버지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길과 의도를 알았다면 이제 그분의 목적에 내 삶을 들여서 함께 참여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아, 가르치기만 하고 자신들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던 그 바리새인들과는 정반대의 모습이네요.
그렇죠. 저자는 이 개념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대위임령과 연결해서 아주 흥미롭게 풀어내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이 명령의 핵심이 단순히 지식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식 전달이 아니다.
네, 저자의 해석에 따르면 이건 하나의 생명의 순환이에요. 먼저 내가 예수님이 가르치고 보여주신 대로 살아내고 그 삶의 방식을 다른 사람에게도 가르쳐서 그 사람 역시 그렇게 살아내도록 이끌어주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 전달이 아니라 삶의 전수인 셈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도 구제나 기도 같은 의로운 행실을 하긴 했잖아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저자는 그들의 근본적인 문제가 동기에 있었다고 꿰뚫어 봅니다. 그들이 했던 모든 의로운 행실의 목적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게 잘 보이려는 것이었어요.
아, 사람에게.
네, 마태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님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경고하시고, 요한복음에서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유일하신 하나님에게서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않으니 어떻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고 직접적으로 꾸짖으십니다.
사람의 평가, 사람의 칭찬에 목말라 하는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도, 그분의 일에 진정으로 동참할 수도 없다는 뜻이군요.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네요.
그렇습니다. 결국 저자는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진정한 의의 행실은 그 중심이 사람에게서 하나님께로 완전히 옮겨갔을 때만 가능하다고요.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인정받기를 갈망할 때 비로소 그분의 목적을 위해 기도하고 금식하고 헌금하는 진짜 아버지의 일에 동참하는 삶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글의 대미를 장식하는 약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이 모든 갈망과 추구의 끝에 주어지는 보상, 이 배부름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연히 맛있는 밥을 배불리 먹는다는 뜻은 아닐 텐데요.
저자는 이 배부름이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어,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가득 차 넘치는 상태를 의미하는 아름다운 은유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를 가장 잘 보여주는 그림으로 시편 이십삼 편을 제시해요.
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로 시작하는 그 유명한 시요.
네, 바로 그 시입니다. 그 시의 구절들을 떠올려 보면 배부름의 이미지가 아주 선명해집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렇죠. 이런 구절들이 묘사하는 상태가 바로 배부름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시가 평온하고 아무 문제 없는 상황에서 쓰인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시편 이십삼 편의 배경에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어둡고 힘든 터널을 지나는 와중에도 이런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저자는 이 배부름이란 인생의 가장 험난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덕분에 평안을 누리고 오히려 그분의 생명력이 내 안에서 넘쳐흐르는 역설적인 상태를 말한다고 강조해요. 그래서 이 시는 단순한 문학작품이 아니라 실제로 그 생명을 체험한 사람의 생생한 간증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의 현실과도 깊이 연결될 수 있겠네요. 저자 역시 세상이 한마디로 살기 힘들다는 현실을 인정하거든요. 사방에서 어렵다는 소리가 들려오고 자연스레 위축되기도 하죠. 하지만 이 글의 논리에 따르면 바로 그 광야처럼 메마르고 힘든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필사적으로 찾게 만들고 역설적으로 이 배부름을 가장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모든 것이 풍족할 때는 우리가 진짜 무엇에 목마른지조차 잊고 살기 쉬우니까요. 오히려 결핍과 고난이 우리의 영적인 갈증을 깨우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통찰입니다.
오늘 함께 파헤쳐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말에 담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출발했습니다. 그 해답은 의가 단순히 도덕적인 규칙을 지키는 행위가 아니라는 것에서 시작됐죠.
네, 그 본질은 하나님이라는 인격 그 자체를 향한 그 목마른 사슴과 같은 필사적인 갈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갈망은 우리를 율법 조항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진짜 마음, 즉 하나님의 길을 알도록 이끌고요.
결국 그분의 목적에 우리의 삶을 들여 동참하는 아버지의 일을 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약속된 배부름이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한가운데서도 경험하는 하나님의 넘치는 생명력이었고요.
저자가 마지막에 던지는 메시지가 꽤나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조차 이런 메시지가 오히려 낯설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거든요.
아, 낯설게 느껴진다.
네, 예수를 믿어서 복받고 성공하고 강해지는 이야기에는 익숙하지만 의를 위해 고난받고 좁은 길을 가는 것에는 관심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통찰이죠. 그만큼 이 시대가 영적으로 목말라하는 방향이 세상의 가치와 크게 다르지 않게 되었다는 반증이라고도 말합니다.
저자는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구절로 글을 맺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남겨드리고 싶은 생각할 거리는 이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성공과 안정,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인정을 향해 주리고 목마르라고 속삭입니다. 이 글의 저자는 그 갈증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보라고 제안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그 목마름의 방향을 다른 무엇이 아닌 하나님 그분 자신을 더 깊이 아는 것으로 돌려본다면 당신의 배부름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까요?